자, 안녕하세요. 겨팀장입니다. 오, 컨트리맨 유이십오 드디어 전시장으로 들어왔습니다. 근데 <laughs> 딱 보자마자 드는 생각이 어, 이거 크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. 전장이 십오 센티미터 길어지고 폭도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이제 커졌죠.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전시장에 저희 맨날 봤잖아요. 근데 이 앞에 이 보닛 올라오는 부분부터 전고가 확 이 체감이 되네요. 그래서 실제로 이 모델은 어, Favored trim이에요. 그래서 휠도 좀 다르고 옵션 차이는 제가 유튜브에 올려놨죠. 그리고 지금 영상으로 담아보고 싶은 게 이거 dark petrol 시트. 원래는 빈티지 브라운 시트가 많이 들어가는데 이 컬러 상당히 또 매력적인 것 같아요. 여전히 근데 도어 트림은 브라운에서 어, 앞쪽으로 가는 투톤으로. 그래서 전시도 많이 돼 있고 이번 달에 구매하시는 분들 평생 엔진오일 교환 혜택도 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